동남향의 정면 파사드입니다. 곽희수 건축가의 트레이드 마크인 직사각 캔틸레버가 보입니다. 어둡고 매끈한 안도 다다오의 콘크리트와 달리 밝고 매트한 노출 콘크리트를 사용했습니다. 제가 최근 다녀본 곳과 비교해서 정원과 조경이 일품입니다. 여러 줄기의 보리수나무가 적당한 차폐를 돕고 산뜻합니다. 콘크리트와 가장 잘 어우러지는 은녹색의 잎을 가진 보리수나무입니다. 동북쪽 모서리에는 입구가 있습니다. 입구 옆에는 비스듬히 올라가는 옹벽이 강한 축을 만들어줍니다. 비스듬히 올라가는 옹벽의 우측에 한 겹 더 벽이 올라가면서 1.5층의 테라스와 정원을 감쌉니다. 이제 입구로 진입합니다. 옹벽에 관통된 3개의 구멍 조형은 아레피와 패밀리룩입니다. 건물 입구 상부의 콘크리트 구조가 위로 들려져 있어 입구로서의 투시감과 공간감이 강조됩니다. 리듬감 있게 분할된 정원의 디테일입니다. 흐름과 선이 교차하는 듯한 속도감 있는 인상이 곽희수 건축가 작품의 큰 특징입니다. 여러 조각이 스치면서 붙은 듯한 모습입니다. 옹벽 앞 스탠드에 두 단으로 구성된 마루가 돋보입니다. 이 마루의 조형은 실내로 이어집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계단과 보이드 공간이 화려합니다. 모든 공간에 경사를 주어 아래에서 올려다보면 더욱 복합적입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순환하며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1.5층의 테라스로 가봅니다. 틈새 공간을 정원으로 잘 활용하였습니다. 어린 단풍과 여러 줄기의 키 낮은 자작나무를 활용하여 강직한 콘크리트 건물과 부드러운 식물 소재의 대비를 이룹니다.
1.5층에서 void 공간을 올려다봅니다. 이 건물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기 다른 각도의 계단이 얽혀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2층에서 1.5층을 내려다봅니다. 1.5층의 스탠드에 있는 두 마루는 건물 마당에 있는 마루와 이어지는 형태입니다. 모든 층마다 적절한 너비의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실내외가 유연하게 교차합니다. 2층의 테라스에서 1.5층의 테라스를 내려다봅니다. 이곳은 2층의 동남쪽 테라스입니다. 테라스에서 마당 입구 쪽을 내려다봅니다. 이 테라스는 1층 건물 입구 바로 위의 구조물로 살짝 들린 모서리가 1층 마당 입구 사선 옹벽과 조화를 이룹니다. 2층에서 2.5층으로 올라가는 view입니다. 1.5층과 2.5층 공간은 스탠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5층으로 가는 계단은 두 갈래로 나뉘며 void를 다각도로 만듭니다. 여유로운 계단의 경사가 좋습니다. 테라스 쪽에 들린 구조물과 각도가 맞물려 있어서 환상적입니다.
2.5층 스탠드에서 void 건너 보이는 2층과 3층을 바라봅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보입니다. 1층과 1.5층, 2층을 내려다봅니다. 화면 우측 계단을 통해 옥상으로 올라가 봅니다. 옥상도 스탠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라스류를 절제하여 잘 활용하였습니다. 옥상층은 피크닉 공간이 됩니다. 곽희수 건축가님의 작품들을 모두 보고 싶어졌습니다. 환기미술관 이후로 마음 설레는 건축 작품을 보게 되어 기쁩니다. 안팎으로 연결되고 소통하는 필연적인 구조, 군더더기 없이 의도된 조형, 유기적 공간 체험의 즐거움, 곽희수 건축가의 작품 르디투어였습니다.